<laughs> Hi.
Hi.
우리 너 어디 가죠?
파타야!
방콕 갑니다. 방콕.
At this time before the seatbelt sign is turned on.
아.
Ladies and gentlemen, please be reminded that
자, 여기 쩟페어 라차다 야시장입니다. 일단 뭐 있나 한번 쑥 구경해보자.
와, 오빠 두리안 폭탄.
둘러보자.
근데 두리안 맛집인가 봐.
나 두리안 한번 먹어볼래. 랭쌥부터 찾아보자. 여기는 이제 완전 푸드트럭 느낌입니다. 여기 푸드트럭. 과일도 이렇게 많이 팔고.
오빠 sticking한 거 여기 있네. 망고바.
아, 망고바. 오, 해산물. 오, 저 새우 진짜 맛있겠다. 난 이따 저 새우는 먹을 거야.
맞는데 grilled 새우인가? 아, grill boiling인 건가?
아,
어, 오빠 여기
좋네. 랭쌥 집입니다. 랭쌥 집. 일단 여기 들어가자. 나 배고파. 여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고추 2개짜리. 고추 2개짜리 랭쌥 메뉴 한번 보자. <laughs> 먹으자, 먹으자.
먹자. 아, 얼마나
아, 어우, 어우, 어떻게 먹는 거야?
몰라.
자기 먹어봤다며.
안 먹어봤어. 나 안 먹어봐서 먹고 싶단 거야.
아, 그래?
응.
집게 안 주나? 집게? 자, 저희가 시킨 쏨땀 나왔습니다. 아, 쏨땀이 아니고 랭쌥.
솜땀이 아니야. 정신 좀 차려.
랭쌥입니다.
아, 글럽? 아, 이거는 먹는 거야. 그냥 뜯어먹는 건가 봐.
그런가 보다. 집게를 따로 안 주고 그냥 뜯어먹은 거구나.
뜯어먹는 거. 어, 나 솜땀도 먹어보고 싶었어. 왜냐면 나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솜땀을.
젓가락은 안 주나 보네. 어때?
난 모닝글로리가 더 맛있어. 모닝글로리.
무슨 맛이지?
이게 샐러드래.
아. 이거 좀 맵다.
응.
엄청 매운데? 고추가 들어가가지고 그런가? 자.
아, 여기는 술이 취할 수가 없네. 이런 자극적인 음식이면 어떻게 취해? 안 그래?
원래 맥주만 먹으면 안 취하지.
맥주만 한 5,000리터 먹으면 취해?
그렇긴 해. 그 고기가 잘 안 발라져, 생각보다. 그런가 봐. 고추를 먹었나 봐. Thank you. 자, 이거는 근데 무조건 맛이 없을 수 없는 가리비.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맛있어.
맛있어? 안 뜨거? 좀 뜨겁지?
아, 이거 소스는 따로 안 나와, 소스?
이거 있잖아.
아니, 이거.
이거 찍어 먹는 거야. 이거 먹고 뭐 먹을 거야? 아, 나 땀 진짜 오지네?
새우?
이것 봐.
아. 응.
헤헤.
<laughs> 응.
고마워. 응, 이 빵. 이렇게 먹어봐.
나 그렇게 먹고 있어. 그러니까 훨씬 낫다.
여기 줄게.
아, 뿌렸어. 아, thank you. 아. 여기가 지금 졸라 매운 것 같아.
아니, 이 태국 고추가 원래 매워.
아, 그러니까 원래 다른 데는 쏨땀이 이렇게 안 매울 것 같은데 이 정도로 매웁진 않을 것 같아. 고추가 두 개나 그려져 있잖아.
근데 나는 이런 맛이면은 또 안 먹어도 돼.
아. 그러니까 이거 여기는 이게 너무 매운 것 같아. 매워서 그런 것 같아.
푸파풍 커리가 좋아. 푸파풍 커리.
그냥 이제 랭셉은 이런 맛이구나 라는 걸 알았어.
랭쌥 한번 제가 그 랭쌥을 리뷰를 한번 하자면은 그냥 한국 감자탕 집에서 먹는 고기예요. 근데 조금 퍽퍽하고 그냥 감자탕처럼 얼큰한 그런 베이스가 아니고 레몬글라스랑 뭐 고수 그런 태국의 맛이 나는 그런 베이스에 감자탕 고기를 먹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태국 고추가 들어가서 일단 졸라 얼얼해, 입술이. 근데 이제 먹는 방법은 확실히 알았어. 고기를 감자탕처럼 그렇게
여기 한번 뿌려주겠니?
들고 뜯으면 안 돼. 그냥 고기를 이 장갑을 끼고 싹 발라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고기가 잘 발라져요. 물론 이렇게 먹는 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장갑을 끼고 고기를 그냥 싹 발라버리면 됩니다. 생각보다 잘 발리고 뼈에 붙은 고기가 은근히 많아. 다 이름이 헷갈려요. 랭셉이랑 쏭땀이랑 두 글자여가지고 랭셉인지 쏭땀인지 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나를 막 다 지나가면서 쳐다보면서가 이렇게 먹는 게 아닌가? 어?
그럼 먹어.
자, 음식 이제 다 먹었고요. 총평을 좀 하자면 이거는 졸라 맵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졸라 맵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걸 먹어야 돼요. 입술이 부었어. 너무 매워서. 여기가 고추가 두 개 그려져 있어서 그런 건지 일단 졸라 매운 집입니다. 다 비었고요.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일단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랭셉이랑 쏨땀이랑 저 가리비
우리 뒤로 한번 가보자.
같은 거 하나 먹었고요.
일단은 저는 개인적으로 10점 만점에 일단 첫 식사는 6점 정도.
저는 4점 드립니다.
왜냐면 랭셉이 생각보다 별로였어. 이제 좀 돌아다니면서 여기 구경도 좀 하고
소화를 시키고 또 먹어야 되니까.
소화를 시키고 이제 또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저녁을 먹고 나오니까 여기 아까까지만 해도 사람이 별로 없었는데 사람이 이제 꽉 찼습니다. 예쁘네.
홍보파. 왜냐면 여기가 헝해.
뭐 하나 해. 코끼리 목걸이 이런 거 예쁘네. 그런 것도 다 목걸이 아이가 이거. 이런 거. 어?
구경하고 있어. 구경. 이런 거 봐, 얘 장신구.
가격이 꽤 하네 근데.
1,200원이면
4만원, 4만원. 1000바트면 4만원.
진짜 비싸네?
어.
진짜 와우네요.
이런 것도 1000바트가 넘어.
이런 모기향 귀걸이는 얼마야?
밖에 이런 거는 한 500바트. 태국에서 처음 먹는 땡모반입니다. 땡모반. 수박 주스.
진짠가? 진짜야. 어쨌든.
예.
싸디까.
사디카.
예!
<laughs> 아, 사람 많은 거 보소. 쩌페어 라차드 여신. <laughs> 자, 저희는 여기 방콕에서 유명한 루프탑 바라고 하는 티추카래요, 여기가. 예. 자, 여기 왔습니다. 올라가서 그냥 술 한잔 먹고. 동영상.
뒤에 사람이
춤 한번 춰봐.
아니야, 싫어. 뒤에 사람이 있다니까.
덩실덩실 한번 쳐봐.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다고. 2만 원짜리. 아, 못하겠어. 가자. 흥이 안 나. 오, 야. 이야, 덩실덩실. <laughs>